줄 거야. 너 똑똑하니?
옷 벗어봐.
아이, 야, 아, 아,
벗을 수 있어. 잘 해봐.
안 되겠어.
<laughs> 아우, 잘한다.
아, 못,
그렇게 하면 벗으면 돼. 해봐. 벗을 수 있다.
아, 아빠가 벗고도, 아빠가 벗고 하다니까! 아빠가 벗고 으아, 참!
네! 이씨. 벗어봐. 다시 한 번만 더 해봐. 그러면 벗겨줄게. 얼른.
우와!
얼른.
이거 아니야? 이건가?
벗어봐. 씻자, 얼른. 상현아, 이렇게 벗어봐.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말고. 아빠 알려줄게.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고, 이것도 여기 집어넣고 해봐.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 이렇게, 벗어봐. 이거 벗어. 이렇게 올려.
우와, 우와, 왜 안 벗고도? 아빠가 벗고도.
이거 작은 거 아니야? 근데 왜 안 되지?
야,
좋다. 당연히 나오세요.
엄마, 이거 팔.
응.
우와, 우와,
저 옷 정리 좀 해. 내가 씻길게. 물 많이 남았는 것 같은데.
어우.
이거 동영상 찍어.
어.
내가 씻길게.
응.
응. 이건 안 올릴 거니까. 우리 소장용이야.
아, 여기 다 젖었다. 바지 내려.
여기, 엄마, 엄마, 키.
어.
열어.
알았어.
빨리 해야 돼, 물 없어.